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 아이 국어력 잘 자라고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문해력, 어휘력, 표현력, 사고력까지 이 네 가지 핵심 요소 소개해 드렸죠. 이제부터는 이 네 가지 힘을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키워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짧은 이야기 하나 보면서 문해력 활동을 직접 해보는 워크북 실천편을 준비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 워크북 링크 있거든요. 영상 보신 후에 다운로드 받으셔서 아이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반응이 좋다면 그 다음 어휘편, 표현편, 사고편 계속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국어력 네 가지 요소 잠깐 정리해 드리자면, 첫 번째는 문해력입니다. 네, 글을 읽고 그 안에 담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힘이죠. 이게 부족하면 교과서를 읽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일들이 생깁니다. 자, 두 번째는 어휘력입니다. 말과 글을 구성하는 기본 재료로서 어휘 굉장히 중요하죠. 어휘력이 약하면 글 속의 단어 뜻을 제대로 몰라서 문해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는 표현력입니다. 내 생각이나 느낌을 말이나 글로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능력이죠. 표현력이 부족한 아이들은 늘 몰라요, 그냥요 이렇게 대답이 끝나기 쉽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고력 네 번째인데요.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깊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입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 그 인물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같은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는 힘이죠. 이 네 가지 힘이 잘 자라야 시험 문제를 푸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진짜 국어력이 자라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이 중에서 첫 번째인 문해력 기르는 활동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의 지문을 가지고 해보겠지만 이 지문으로 해보셔도 되고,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다른 책으로, 다른 글과 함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함께 읽어볼 이야기를 먼저 소개할 텐데요. 이야기는 개와 그림 속 고기입니다. 이솝우화에 나오는 짧은 이야기를 좀 더 간추렸는데요. 이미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짧고 단순한 구조 안에 중요한 교훈이 담겨져 있어서 문해력을 연습하기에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자, 워크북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첫 번째, 글을 먼저 소리 내어서 읽고요. 두 번째, 내용을 바탕으로 정보를 확인하고요. 세 번째, 줄거리를 말로 설명해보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오늘 활동을 확장해서 실천해보는 과제까지 담겨 있죠. 특히 오늘은 줄거리를 자기 말로 말해보는 활동이 핵심이에요. 말로 이야기할 수 있어야 글을 진짜로 이해한 거거든요. 지금부터는 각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부모님께서 아이와 함께 해볼 수 있는 방법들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와 함께 오늘의 이야기 읽어볼게요. 네, 지문은 워크북에도 실려 있지만 영상에서 자막으로도 함께 보여드릴 테니까 아이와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게 하거나 부모님이 읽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개와 그림 속 고기, 이솝우화입니다.
어느 날 개 한 마리가 고기를 하나 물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강을 건너기 위해 다리를 건너던 개는 물속에 비친 자기 모습을 봤어요. 그런데 개는 그게 자기 모습이 아니라 다른 개라고 착각했어요. 저 개가 문 고기가 더 커 보여. 욕심이 난 개는 물속의 고기를 빼앗으려고 입을 벌렸고 그 순간 자기가 물고 있던 고기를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물속에 비친 그 고기도 그리고 자기 고기도 모두 잃고 말았답니다. 자, 부모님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와 함께 한 줄씩 번갈아 읽거나요. 한번 읽고 나서 무슨 이야기였을까 하고 자연스럽게 질문을 이어가면서 문해력 활동으로 바로 연결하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는요, 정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글 속 사실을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개가 본 건 누구였어? 개는 왜 입을 벌렸어? 개는 무엇을 잃어버렸어? 이런 식으로 글 속 정보를 확인합니다. 자, 이 글에서 개가 본 건 누구였을까? 왜 입을 벌렸다고 했지? 결과가 어떻게 된지 기억나? 이렇게 부모님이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아이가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글을 보여주면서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스스로 찾아보도록 유도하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요, 줄거리를 정리하는 겁니다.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 흐름을 파악합니다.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말로 정리해 보는 건데요. 자, 어디서 시작됐지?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었어? 마지막에 어떻게 됐지? 이런 식으로 시간 순으로 쭈르르륵 물어보면서 아이가 하나씩 기억을 꺼내도록 합니다. 아이가 처음부터 정답을 잘 말하면 좋겠지만요, 처음에 정답이 아니더라도 조금 듬성듬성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아, 그 전에 요런 요런 일이 있었잖아, 그 다음에 있었던 일이 빠졌네, 이런 식으로 질문을 추가해 주시고 아이가 그 글을 다시 보면서 찾아내도록 해주면 됩니다. 아이가 처음부터 모든 내용을 다 기억하고 모든 것을 시간 순서대로 줄거리를 요약할 수 없어요. 그러면 문해력이 뛰어난 거죠. 그래서 요거를 못하는 과정들이 있고 그것을 생각해 보도록 물어보고 다시 한번 찾아보게 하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야기를 듣고 그걸 다 암기해서 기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야기를 듣고 뭔가 빠졌네? 그럼 다시 읽으면서 찾아내는 그 힘을 기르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활동으로는요, 확장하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다른 책을 읽고 같은 활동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이야기에서 연습을 해봤죠. 어떻게 하면 된다. 다음에 다른 글을 가지고 똑같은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아이가 이 패턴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뇌 자리를 잡히죠. 이야기 속에서 나왔던 정보들 정리하고 시간 순으로 줄거리를 요약하는 것. 이거 자체가 훈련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렵지 않게 매일매일 꾸준히 하다 보면 아이의 문해력이 매일매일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자, 엄마 아빠가 하루 한 편 이야기만 골라서요, 같은 방식으로 질문 던지고 짧게 대화 나누고 이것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국어 공부입니다. 오늘은 개와 물에 비친 고기 이야기를 통해서 아이의 문해력을 키워보는 활동을 함께 해봤습니다. 중요한 건요, 문제를 잘 푸는 게 아니라 글을 읽고 이해하고 자기 말로 설명해보는 이 경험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이 같은 활동들을 꾸준히 해보시다 보면 아이의 문해력이 쑥쑥 커지는 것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워크북은 영상 더보기란에서 피디에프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한 번으로 끝내지 마시고 다른 책으로 같은 활동 계속 반복해 주세요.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반응이 좋다면 다음 편 어휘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좋은 교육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 왜 대부분의 아이들이 공부를 잘 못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지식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 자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부를 한다는 건요, 정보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그리고 필요할 때 꺼낼 수 있도록 저장하는 일이죠. 그런데 아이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수업만 듣고 반복해서 외우기만 합니다. 이렇게 잘못된 방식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거죠. 초등 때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해서 공부머리를 길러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공부머리를 이용해서 중고등학교에 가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바른 교육이 무엇이냐? 바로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를 함으로써 아이의 공부머리를 길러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공부머리를 길러줌으로써 결국 이기는 이 공부 방법이 궁금하시다면요, 클래스유에서 초등 공부머리의 힘, 이 강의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